좋아해.
음.
와, 이것도 작년이야?
음. 작년 1월에.
뽀금이 뻐끔 뽀금이 뻐끔 뽀금이 뻐끔 뽀금이 뻥.
야, 저때 진짜 애기같이 생겼다.
오늘도 뻐끔 너구리 먹고 어쩌고 저쩌고 돈에가 펑. 그건 마치 선물 틱톡에서 거물 세우겠대 건물 거기 개벌. 돈을 받고 100번 예쁘다는 개뻥 화가 많은 메이크업 욕을 메이커. 오랫동안 봤었지만 변한 게 없어.
오씨. 아씨, 가사 씨.
돈을 많이 받았지만 너는 게 없어. 그래 맞아 틱톡 때문에 거만해졌어. 돈을 많이 준다 하면 재빨리 떴어.
안 거만해졌어요.
넙주 고맙다고 아부만 해 되겠지. 또 하나의 망동아의 장인태에서 가겠지.
이거 누가 부르는 거야?
몰라, 잡아 죽여야 돼.
간식들은 너부한테 계속해 낚이겠지. 잃어버린 돈을 전부 은행에 맡기겠지.
이게 막 그런 거야? 사이퍼 이런 거?
<laughs> 아, 사이즈 맨날 그런 건 잘 몰라.
우와. 와, 나 이런 거 막 본인 이런 거 랩 잘한다고 생각하고 보내는 거겠지? 아, 미안해.
근데 내가 얘 사람이었으면 울었을 것 같아.
아니 왜? 아, 미안해. 진짜 잘했어. 나 또 들어줄게.
뽀금이 뻐끔 뽀금이 뻐끔 뽀금이 뻐끔 뽀금이 뻥.
왜?
오늘도 뻐끔 너구리 먹고 어쩌고 저쩌고 돈에가 펑.
아니, 아니, 공개처형이잖아.
아니 왜?
그건 마치 선물 틱톡에서 거물 세우게 돼 건물 거기 개벌. 돈을 받고 100번 예쁘다는 개뻥 화가 많은 메이크업 욕을 메이커. 오랫동안 봤었지만 변한 게 없어.
개 너무해.
아니 왜?
돈을 많이 받았지만 너는 게 없어. 그래 맞아 틱톡 때문에 거만해졌어.
아 씨발, 내가 뭘 해줘야 기분 풀 거야.
돈을 많이 준다 하면 재빨리 떴어. 넙주 고맙다고 아부만 해 되겠지. 또 하나의 망동아의 장인태에서 가겠지. 간식들은 너부한테 계속해 낚이겠지. 잃어버린 돈을 전부 은행에 맡기겠지.
뭐 다음에 또 만들어서 보내주세요.
<laughs> 아니, 아니.
제 방송에도 보내주세요.
아니, 난 내가 미안해서. <laughs> 내가 미안할 지경.
우와, 그럼 너 들고 가라고 준 거야?
아니, 아니, 근데 가지고 가셨어. 사진만 찍고.
헐, 같은 목소리다. 너구나.
목주름
야, 너 다재다능하다. 노래도 하고 랩도 하고 이제 악기도 치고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겠다.
주름 주름 주름
아, 미안. 아니, 씨.
언니 꼽 엄청 잘 매긴다.
아니야.
꼽 진짜 잘 주는데?
아니, 내가 내 처지가
주름 목주름 목주름 목.
아니, 씨.